재판장님 죄송합니다만 사전에 그 저희가 제출은 못했습니다만 추후에 증거로 제출할 건데 혹시 사진을 한 장 제시, 사진을 좀 제시를 해도 될까요?
어떤 사진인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그 국회 담 사진입니다.
검사님들한테? 예.
괜찮을까요?
그러니까 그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 되죠, 지금. 제시할 걸 먼저 검사님들한테 한번 보여주시죠.
예, 제시하는데 이의 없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제시하시죠. 예.
예, 저희가 추후에 뭐 동영상 내지는 사진으로 함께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증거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 사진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제 월담하는 사진인데요. 이게 국회 담입니다. 그 일반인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현저히 낮아 보이죠. 일반 그 여성의 키 정도만큼도 안 되어 보입니다. 그리고 보면은 건장한 남성의 어깨 정도 높이밖에 되지 않아요. 여기 국회의장인 비상계엄 해제를 위해 담 넘어간 곳이라고 이제 뭐 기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높이가 건장한 남성의 어깨 아래에 내려옵니다. 진정한 의미의 봉쇄를 하고 국회의원의 출입을 막을 것이었다면 5개 기동대 가지고 할 것이 아니라 이런 그 국회 담을 전부 다 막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러니까 뭐 월담을 하는 것이 뭐 비정상적인 출입이라는 것에 대한 부분은 논외로 하고 봉쇄라는 개념만 본다면요.
예, 완벽한 봉쇄를 위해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아까 그 특검 측에서 그 신문을 하실 때 뭐 몰려든 인파가 4천 명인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진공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느냐라고 하는데 진공과 봉쇄라는 개념은 몰려들 인파를 예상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면적과 지금 건물과 그 주변의 상황 이런 것들 예상을 해서 아까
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